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 어떤 내용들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뉴욕 증시는 연준의 금리 인하 지연에 대한 가능성, 요게 나오면서 시장에 부담을 줬습니다. 다만 기업들의 실적은 또 좋다 보니까 또 올라가는 게 있잖아요. 하다 보니 전체적인 마무리는 혼조세로 마감이 됐는데, 정확히 핵심이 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최근에 미국 경기를 보면 어떻죠? 너무 좋아요. 사이클이라는 게 없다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그냥 이번에 실적 발표 나왔는데 원래라면 좀 낮게 나와야 되는 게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하다 보니까 에스앤피 오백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다? 지금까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기업이 실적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시장 예상치를 넘은 수익을 이번에 보여주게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경기가 좋은 만큼 인플레는 여기에 반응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연준의 주요 위원들이 뭐라고 하고 있다? 지표 나오는 거 보면서 금리 인하의 속도 조절을 해야 된다. 하다 보니까 여기에 채권부터 시작해서 달러들 꿈틀꿈틀 거리는 모습, 반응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이게 시장에는 약간의 부담으로 오게 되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에 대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 하면, 오케이, 속도 조절이 들어갈 수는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십일월, 십이월, 일월 세 달 연속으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될 예정이거든요. 여기에서 한 번만 금리 인하하고 나머지는 금리 인하를 안 한다? 아닙니다. 일월까지 보면은 한 번은 쉬어갈 수 있지만 지금 두 번 이상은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시장의 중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 속도 조절이 조금 중간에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큰 흐름상 뭐 이탈되거나 그런 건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도중 잠깐 이렇게 갈 가능성 높다? 이리 우리는 생각을 하니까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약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담을 내려놓고 천천히 보는 걸로 요거 잘 대응 한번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외에 우리가 보면 좋을 만한 내용은 어떤 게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지금 뭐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 주요 하이테크 기업들 중국에 수출을 하려고 하다가 어, 유럽은 물론이거니와 미국의 중국 압박 요구 때문에 이 실적 예상치를 좀 낮추는 이런 모습이 많이 보여지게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최종 검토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내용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아, 당연히 여기에 부담을 느끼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돌려낼 수 있는 방법이 <laughs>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네, 부담된다 하면은 여기에 껴있다? 약간 좀 피해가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이런 모습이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기술은 계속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자, 그러다 보니까는 미국에서 계속 새로운 에이아이 모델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에이아이 에이전트도 출시가 됐다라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사용성이 좋아지는 만큼 당연히 반도체 소비량도 급증을 할 테니까 이거 같이 엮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양한 하드웨어로 이게 확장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삼성 엑스알 생태계에서 지금 에이아이 이점을 극대화시키겠다라고 발표하는 거 알 수 있거든요. 요거 자연스럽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미래 사업 중에 하나다. 예, 천천히 천천히 이 역시도 여러분들 주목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이외에도 우주에서 쓸 수 있는 에이아이 프로세서 실증 성공에 대한 이야기 나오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있구나라는 거 생각을 하면서 지금 식스지의 위성 굉장히 필요하잖아요. 이쪽으로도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항공 엔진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 두산부터 시작해서 한국항공우주 등등등 지금 항공 엔진 만들려고 개발 들어간 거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에 대한 파생 시장이 한국에서 또다시 열릴 수 있게 될 것이다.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국의 자동차가 약간 고부가가치 쪽으로 방향을 틀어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부품에 대한 요 마진도 이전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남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 현대모비스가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조금 있으면 또 배당 시즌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지금 적극적으로 맞춰가려는 움직임 보여지고 있다라는 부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는 좀 같이 보시면 어떨까? 지금 엘지 같은 경우에도 배당 시즌 맞춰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예, 월 말에 꿈틀거리는 종목들, 예, 실적 잘 벌고 돈 좀 푼다라는 기업들 위주로 한번 보면 이것도 하나의 테마로서 메인으로 떠오르지 않을까 싶네요. 자, 마지막으로 트럼프 지지율 오르자 친환경주 곤두박질 치고 있다라는 얘기 들려오고 있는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뭐 전기차는 조금 아쉬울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전기차도 머스크가 트럼프를 계속해서 강하게 지지해주는 만큼 어느 정도 좀 지원을 꺾더라도 바닥은 좀 보여주지 않을까? 요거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트럼프는 공화당이잖아요. 친환경 하면은 역시나 풍력 태양광을 빼놓고 생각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공화당 지역에서 민주당 지역보다 이 풍력 태양광 관련해가지고 투자가 훨씬 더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 결국 이런 식으로 이 프레임을 잡긴 하겠지만은 결국 미국 내에서 돈 되면은 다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엮여만 있다면 그렇게까지 크게 문제될 건 없겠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석탄의 발전 비용보다 지금 태양광, 풍력이 훨씬 싸졌다라고 해요. 그들 입장에서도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없더라도 여기는 결국 미래가 보인다. 요 정도로 짚고 넘어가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월 이십삼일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하기 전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고 싶다, 공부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셔서 내용 한번 참고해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든다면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다? 따봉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특정 라인 이탈하고, 그리고 오늘 시장도 그렇게 좋진 않다 보니까 음봉이 조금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아, 오늘도 쉬어가나 싶을 수 있는데, 근데 이 미래를 위한 빌드업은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기대를 해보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요즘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뭐죠? 두산 에너빌리티의 밥캣 쪼개기. 옛날에는 아, 이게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헷갈릴 수 있었지만, 근데 지금은 확실히 두산 이 그룹 자체에서 양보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호재성으로 바뀌어가고 있다. 지금 금감원 심사가 통과되는 순간 야, 이건 주주에게 괜찮은 내용이다 라는 인식이 훨씬 더 가파르게 퍼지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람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게 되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일정이 어떻게 된다? 당연히 주주총회 갈 거고요. 이 이후에 권리락 일정 뜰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렇게 두 번 정도 기회가 와주지 않을까. 일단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죠. 왜 계속 밥캣을 이렇게 찢어서 딴 데로 넘기려고 하는 걸까요? 현금 유동성이 풍부해져요. 묶였던 돈이 풀리면서 투자를 더욱더 많이 할 수 있게 됩니다. 했을 때 일 조 정도의 여력이 생긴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걸 통해서 어떤 걸 하려고 한다? 지금 미국의 빅테크에서부터 시작해서 에스엠알 관련해가지고 주목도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두산은 이걸 위탁 생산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공장을 가동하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관심이 많이 몰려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이쪽으로 굉장히 시너지가 날 것이다. 향후 오 년간 대형 원전 열 기, 에스엠알 육십 기, 그리고 가스터빈 같은 경우에도 백 기 이상의 투자를 집행하겠다 이야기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와, 이게 다 미래 실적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선 회사의 value 자체가 한 번 더 끌어올려지는 이런 걸 생각해봐도 되겠다. 일이 현재 위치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이런 부분은 가격에 즉각 즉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또 한 번 현재 위치에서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 해줄 수 있게 될 것이고요. 그러면 이 모든 건 결국 이 쪼개기 이후부터 시작이 될 것이기 때문에 쪼개기 자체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를 하시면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우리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기관까지 같이 생각을 해줘야지 조금 더 편안하게 볼 거 아니에요. 했을 때 현재 위치의 수급이 어떻게 잡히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자면, 자, 어제 좀 떨어지나 싶었는데도 외국인 매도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다? 오늘도 빨간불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외국인 쪽 빨간불이 계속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바닥이 잡힐 가능성 높아지게 될 것이고, 외국인 우선 들어온 다음에 기관 들어오면 이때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지지라인 지금은 이제 십일선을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상황에서 여기서 딛고 올라가게 된다면 우리 일 차 목표는 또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이 될 것이고요. 여기를 돌파를 하고 자리를 잡는다면 한 번 더 올라가는 걸, 만약에 돌파가 실패한다면 조금 더 느려질 수 있다. 이십일선까지 이탈할 수 있다. 이걸 감안을 하시면서 현재 위치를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반대로 여기까지 같이 돌파하게 된다면 그러면 이만 삼천오백 원 아래까지 또 공간이 비어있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도 빠르게 빠르게 올라갈 수 있겠죠. 이거는 나름의 기회로 바라봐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그리고 어떤 걸 중점으로 보면 좋을지 이런 걸 싹 한번 봤는데 글로 쓰면서 총정리 영상까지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분할 관련에 대한 분위기는 긍정적으로 풀려나가고 있다. 자, 심사가 어떻게 되는지 꼭 보도록 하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주주총회와 권리락 일정 어떻게 잡히는지도 같이 보시면 좋고요. 그런 다음에는 이제 원전 관련 뉴스를 보면서 수급이 어떤지 보면 되는데, 일 순위는 뭐다? 외국인. 그 다음에 기관 들어오면 이제 그때부터 스타트 생각하시면 되고, 지지라인은 지금 십일선 여기 보시면 되며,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역시나 일 차 목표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되겠습니다. 해서 만약에 뚫는다면 이만 삼천오백 원 기대하는 거고, 돌파 실패해서 십일선마저 이탈한다면 이십일선까지 일단 떨어질 수 있다는 건 이건 꼭 기억을 해두시는 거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어제와는 조금 더 다르게 약간 상황에 맞춰 조정 이렇게 마무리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괜찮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 여러분들 마무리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남은 시간 화이팅입니다.